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최켈리입니다. 어, 저 이 최켈리와 놀면서 배우는 프로그래밍이라는 채널은 제가 이제 어, 데이터 분석에 관한 공부를 하면서 배웠던 프로그래밍 언어, 그 중에서 특히 파이썬이라는 언어를 조금 어, 쉽게 전달드리고자, 그렇게 어려운 프로그래밍이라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다라는 걸 여러분들에게도 알려드리고자 이 채널을 만들었습니다. 저도 옛날에는 그냥 코딩하는 모습만 보면은 아 진짜 정말 대단하고, 물론 정말 대단하시지만 정말 멋있고 어, 나는 절대로 시도할 수 없는 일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, 제가 이제 그 제너럴 어셈블리라는 어, 프로그래밍에 관련한 이제 그런 기관이 있어요. 그 기관에서 어, 파이썬 기본적인 문법에 대해서 다루는 수업을 들은 적이 있는데, 그 수업을 듣고 나서 이제 파이썬에 대한 혹은 프로그래밍에 대한 오해가 많이 사라진 계기가 됐어요. 그래서 어, 다른 분들이 보실 때에도 이게 그렇게 어려운 언어가 아니구나라는 걸 전달드리고자 이 채널을 개설을 하게 되었고요. 어, 영상은 굉장히 짧을 거예요. 일부러 길게 만들지 않으면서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필요한 부분들은 따로 보실 수 있게 그렇게 영상을 좀 오 분에서 육 분? 그러니까 십 분이 넘지 않는 선에서 만들기로 했고요. 오늘 영상은 다소 긴 편인데 이제 그 이제 앞으로 사용하게 될 주피터 노트북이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과정이 조금 오래 걸려서 네, 시간이 조금 걸릴 거예요. 어쨌든 그래서 저희가 사용하게 될 이제 주 프로그램은 주피터 노트북이라는 프로그램인데, 그 프로그램이 이제 파이썬 언어를 어 이제 실행할 수 있는 가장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용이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, 주피터 노트북을 제 채널에서는 주로 사용하게 될 거고요. 주피터 노트북에 필요한 것들, 주피터 노트북 어떻게 설치하는지 이런 것들도 다 이 영상에 차곡차곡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니까 어, 그냥 영상 보고 똑같이 따라와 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채널명도 이제 놀면서 하는 프로그래밍이라서 제가 뭐 잡담이나 이런 것도 많이 할 건데 어, 그냥 가볍게 재밌게 들어주시는 거에 제일 큰 목적이 있어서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는 않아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주피터 노트북을 설치를 해볼 건데, 이제 그 전에 가장 어, 필요한 아나콘다 프롬프트라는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어, 주피터 노트북을 실행시킬 수 있는 상위의 프로그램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먼저 다운을 받으면 이제 주피터 노트북이 다운로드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아나콘다 프롬프트를 이제 다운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이제 크롬에 들어가셔서 어, 아나콘다 프롬프트를 이제 검색창에 검색을 해주십니다. 어, 제가 컴퓨터나 아니면 사용하는 이제 컴퓨터의 언어들이 전부 다 영어로 되어 있는데 프로그래밍은 대부분 영어를 사용을 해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도 이제 영어에 조금 친숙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음, 어, 이제 환경을 영어를 많이 사용하시는 환경으로 바꿔주시면 더 영어가 좀 친숙하게 들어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보시면 어, 맨 위에 Installing on Windows에서 저는 이제 윈도우를 사용하고 있어서 이거를 클릭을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뜨게 되고요. 어, 아나콘다라는 다운받는 방법들이 나와 있고 이제 여기 일 번, 일 번 여기 초록색이 뜨는 이걸 클릭을 해주십니다. 네, 그러면 이렇게 뜨게 되고 밑으로 내려가셔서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 돼요. 이거는 윈도우용이기 때문에 어, 아까 이전 창에서 어, 혹시 맥 사용하시는 분들은 또 맥을 위한 다운로드 따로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저장을 해주시고 제가 여러 번 다운을 받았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이제 다시 다운을 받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제 노트북을 사용을 하고 있어서 속도가 조금 느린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래서 이렇게 속도가 조금 느릴 때는 여러분들이랑 음, 혹은 저 혼자서 그냥 아무 말이나 하면서 시간을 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어, 응용 통계, 통계학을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이고요. 음, 그냥 이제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프로그래밍이라는 게 너무 어렵게만 느껴지시는 분들이 조금이나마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계기가 되셨으면 저는 그걸로도 충분히 만족할 것 같아요. 저도 배워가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, 뭐 영상을 보시고 이런 오류는 이렇게 고치는 게 맞지 않냐, 혹은 뭐 이런 문법적인 부분은 조금 틀린 것 같다, 이런 코멘트도 저는 너무나 환영하고 저도 배워가는 입장이라서 그런 댓글들도 정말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뭐, 어, 이제 파이썬 혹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실행하는 데 있어서 음, 뭐 어떤 다른 스튜디오 프로그램도 있겠지만 저는 이제 조금 다르게 주피터 노트북을 사용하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. 여러분도 주피터 노트북을 사용하고 계시면 굉장히 편리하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되게 심플한, 깔끔하고 심플한 프로그램이라서 자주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.
그래서 그렇고요. 음, 첫 영상이기도 해서 정말 지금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네요. 잘 진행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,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어, 오디오가 비면 안 되기 때문에 정말 제가 뭐 아무 말이나 하더라도 이해 부탁드리고요. 오디오가 비면 좀 지루하잖아요. 그쵸? 아닌가요? 네, 다운이 다 됐습니다. 그래서 이런 창들은 이제 그냥 지워주시면 되고, 어, 이 파란색 동그라미가 없어질 때까지 조금 기다려줄게요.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이 후시 녹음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 영상을 녹화를 해놓고 어, 제가 목소리를 따로 입히는 거라서 가끔 싱크가 안 맞을 때도 있을 수 있어요. 그, 그런 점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그 영상의 어떤 속도를 따라가는 데 있어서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네, 그렇습니다. 네, 이제 어, 컴퓨터가 조금, 네, 조금 느리죠. 그래도 괜찮아요. 그 다운받는 과정은 조금 오래 걸리긴 하더라고요. 다운받고 나서는 어, 많이 실행을 해봤는데 그때는 문제가 없고요. 이렇게 다운받을 때는 좀 용량의 문제가 있는 건지 조금 다소 느린, 네, 속도를 보이고 있긴 합니다. 여러분들 뭐 잠깐 소리 꺼두시고 여러분 하실 거 하시다가 오셔도 돼요. 너무 오래만 아, 있다가 안 오시면 됩니다. 이제 아마 거의 다 끝났을 거예요. 아, 그래서 제가 뭐 이거 화면 녹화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이제 워, 어, 파워포인트에 들어가셔서요. 여기 녹화를 누르시면 여기 스크린 레코딩이라고 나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녹화를 하게 되고, 어, 네, 그 녹화된 영상을 가지고 지금 네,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조금 더 걸리, 아, 네, 이제 됐네요. 눌러볼게요. 어, 지금도 이제 또 이게 또 시작되는 게 조금 더 오래 걸릴 수 있어요. 여러분들이 데스크탑이나 그냥 일반 가정에 있는 컴퓨터를 사용하시면 이 영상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다운을 받으실 수 있으세요. 그래서 어, 이 그 용량의 문제는 아니고 제 노트북의 문제인 것 같아요. 제가 좀 오래 쓴 편이라서 네, 아끼는 노트북입니다.
그래서 네, 이렇게 설치를 계속 진행 중이고요. 혹시 설치가 다 되셨는데, 아, 네, 지금 보시면 네, 이 next 눌러주시고요. 이제 동의하는 어떤 그런 조항들이 나와 있어서 이것 내려주시고 동의 눌러주시고, 여기서는 이제 just me 대신에 all user로 네, 눌러주실게요. 왜냐면 어, just me로 전에 했는데 제가 다운로드를 한 상태에서 파이썬이 실행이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all user로 네, 하시고 네, 잠깐만. 네, 그렇게 하시면 여기 이제 폴더가 뜨고요. 그래서 지나가기 전에 이제 space, space는 공간이 이제 위에 required는 어, 필요한 공간이고 밑에는 이제 제 컴퓨터에 남아있는 공간이라서 삼 점 칠 기가바이트로 충분한 공간이 확보되셨는지 일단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이거 등록도 눌러주시면 되고 네, 파이썬을 위한 스튜디오다 하고 이제 다운을 또 받아주시면 됩니다. 이게 시간이 또 오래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또 잡담을 어, 시작을 해보면 음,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잊어버렸어요. 뭐였냐면 음, 뭐 모르겠네요. 무슨 뭐, 뭐, 뭐 말하려고 했는데 잊어버렸어요. 여러분 뭐 요즘 다들 잘 계시죠? 네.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많이 그 네, 마스크도 권고 사항에 돼서 조금 사람들과 더 이제 소통이 조금 더 쉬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렇지 않나요? 제가 그 이 일시정지를 자주 했다가 푸는 이유는 너무 오래 걸려요. 제 노트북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. 어, 네, 됐네요. 그래서 이제 끝이 났고요. 이제 next를 눌러주시고 한 번 더 눌러주시고 여기 tutorial은 제가 굳이 체크를 하지 않아요. 그래서 finish를 눌러주시면 이제 다운이 됩니다. 됐습니다. 다운이 된 거고요. 그래서 여기 이제 뜨는 창은 네, 그냥 지워주시면 됩니다. 네, 이제 거의 다 끝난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네, 음, 이런 식으로 이제 다운이 끝났어요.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어, 다운을 받고 나서 이제 오픈하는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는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영상이라서 제가 말을 많이 버벅거리고 어, 무슨 말을 했는지 잘 기억은 안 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아나콘다를 네, 다운받으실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